네, 요즘 한국 경제가 심각하게 어려워졌다고 많이 이야기를 하시지만 우리가 잘 사네 못 사네 해도 이전보다는 우리 사회가 정말로 풍족해졌다는 것을 느낍니다. 여전히 맛집 앞에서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음식을 먹고 있고요. 요즘 보니까 십만 원이 넘는 그 빙수를 호텔에서 사 먹는 것이 젊은 세대들에서는 굉장히 유행이라고 합니다. 명절 연휴가 되면 매번 해외여행자 최대 수는 갱신을 합니다. 아파트마다 그 비싼 자동차가 너무 많아서 주차할 공간이 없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못 먹어서 문제였는데 지금은 뭐가 문제예요? 살이 너무 쪄서 문제라는 것이죠. 자, 분명 이전보다 우리 사회는 분명히 좋아졌습니다. 풍요로워요. 자, 그런데 그 시절에 비해서 지금 우리는 얼마나 행복해졌는가 따져본다면 이전에 비해서 지금이 행복해졌다라고 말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단언컨대 우리 삶 가운데 감사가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감사는 줄어들고 오히려 불평만을 일삼는 시대. 내게 주어진 것은 너무나도 당연히 여기고 내가 가져야 할 것을 저 사람이 가졌다는 비교의식에 빠지게 되니까 우리는 불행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과거에 안 될 때, 힘들 때, 괴로울 때, 그때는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했었는데, 건강해졌는데, 감사해졌는데 이제 우리가 살만해지니까 기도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평만 늘어놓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신다면 얼마나 마음 아파 계실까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에 반년을 살고 맥추 감사절을 지키는 이때 우리의 신앙 가운데 감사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기를 먼저 주님을 축복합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주십시오 라는 짧은 시가 있습니다. 십팔 세기 영국의 시인 조지 허버트가 쓴 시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내게 너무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더 주십시오. 내게 감사하는 마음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짧지만 이런 기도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주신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의 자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열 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셨는데 한 사람만 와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것을 보고 열 사람이 깨끗함을 받지 아니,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라고 하시면서 감사할 줄 모르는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은요, 주님을 믿고 또 의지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 어, 맥추 감사절인데요. 자, 우리가 지키는 이 맥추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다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고, 또 거기를, 거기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첫 수확의 곡식으로 감사의 제사를 드린 데서 이 맥추절이 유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맥추절의 몇 가지 의미를 생각하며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감사의 열매가 맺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안식일과 절기를 제정해 주셨는데, 자, 안식일과 절기를 제정해 주셨다는 것은요, 죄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진 자녀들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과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 말씀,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자, 그러니까 세 번의 절기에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자, 하나님께 나아가 보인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잖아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기를 주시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바라셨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지키라고 명령하신 맥추절에는 하나님의 어떤 의도가 있는지, 또 맥추절의 복음적 의미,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지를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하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감사 예물을 준비하고 감사 예배를 드리는 맥추절에 대해서 신명기 십육 장 구 절 십 절에서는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칠 주간을 계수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칠칠절을 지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그리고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고 본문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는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자, 이게 지금 다 이름이 달라서 다른 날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맥추절, 칠칠절, 초실절 다 같은 절기라는 것입니다. 또 맥추절은요, 유월절이 지난 후 첫 안식일부터 칠 주간이, 즉 사십구 일이 지난 그 다음 날인 오십 일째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도 부른다는 것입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제정해 주신 이 절기라는 것은요, 날이 아니라 곡식의 자람과 심고 또 거두는 수확과 관련된 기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의 맥추, 즉 보리를 수확하는 절기는 삼월이에요. 삼월인데 우리는 지금 몇 월에 지키고 있습니까? 칠월에 지키잖아요. 한국에서는 보리를 칠월에 수확하는 날짜로 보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스라엘의 맥추절과는 동일한 날, 날짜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절기라는 것은 날짜보다 뭐가 중요해요?
그 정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칠월 첫 주를 맥추감사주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를 중심으로 해서 맥추절의 진정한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맥추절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자, 첫 번째는요, 맥추절은 초실절로서 지켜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자, 맥추절, 칠칠절은 다 같은 절기라고 했는데, 자, 이날에는요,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로서 너희가 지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 거둔 곡식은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가 있었는데, 자, 이때 백성들은요, 노래를 부르면서 또 어깨에 바구니를 메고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감사의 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맥추절이 맥추절 되기 위해서는 첫 열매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을 때 맥추절의 참된 의미가 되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을 보시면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라고 했는데, 이스라엘에서 모든 곡식 가운데 가장 먼저 거두는 곡식이 바로 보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맥추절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된 것은 처음에 거둔 보리를 이용해서 제사를 드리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현 시대에도 마찬가지지만 이 고대 시대에는요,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했어요. 농사를 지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날씨였습니다. 자, 때문에 고대 시대 농사를 지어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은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자, 성경적인 개념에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농산물과 가축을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에서 찬양받기 합당한 분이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극심하게 배고픈 시기를 지내고 드디어 추수한 첫 곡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영장시켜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에 대한 당연한 감사로 우리가 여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수확물인 보리를 이용해서 감사의 제물을 드리기 때문에 맥추절 또는 초실절이라는 이름으로 붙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현대인은요, 감사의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첫 열매를 주시고 내 손에 수확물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사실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가운데 첫 열매를 드리는 그 정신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자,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것인데, 이 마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는 첫 열매를 드리지도 감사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자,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모릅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삼 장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삼 대 절기를 제정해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는요, 유월절, 맥추절, 이제 장막절입니다. 그래서 외울 때는 유맥장이라고 외워요. 따라해 봅시다. 유맥장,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 자, 그렇다면 이 삼 대 절기는 하나님께서 언제 제정해 주신 것인가? 자, 일단 출애굽을 하고 제정해 주신 것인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드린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제정해 주셨어요? 아니면 들어간 후에 이 삼 대 절기를 제정해 주셨나요? 전이죠. 전에 제정해 주셨습니다. 자, 이 삼 대 절기는 출애굽을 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제정해 주신 규례였습니다. 자, 때문에 우리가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먼저 했었더라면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요, 당연한 것이고 또 수월했을 것입니다. 별로 어렵지가 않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는커녕 여전히 광야에서 헤매고 있는 그런 실정이었어요. 농사는커녕 유목생활도 마음껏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는 삼 대 절기를 제정해서 반드시 이 맥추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더더욱이 첫 열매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과하다 싶을 정도이지만 바로 여기에 맥추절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철저한 포기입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긴다는 것이죠. 우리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할 때 그때는 자금이 필요해서 이것저것 돈을 꿔서 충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처음 동안에는 얼마나 힘들어요. 생활이 불안정합니다. 자, 그런데 첫 수입이 생겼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첫 수입을 가지고 빚을 갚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여가를 즐긴다거나 또 다시 사업에 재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보통 사람들의 삶이죠. 이것이 마땅해 보입니다. 자, 그러나 신앙인들은요, 그 수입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정말 다 드리는 분들 있지만 또 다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목회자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첫 열매를 다 드린다는 것보다는요, 감사의 예물을 드린다는 의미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다 드린다면, 첫 수입을 다 드린다면 그 사람의 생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은 그런 요구를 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수익의 일부인 감사의 예물조차도 우리가 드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정말 첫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을 상실한 것입니다. 자, 근데 정말 이제 막 시, 사업을 시작했는데, 어려움 가운데 시작했는데 우리가 정말 그 예물을 조금 드린다면 여유가 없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것을 가지고 더 투자해야 비로소 세상 사람들과 경쟁할 수 있다. 이번에 말고 다음번에 여유가 생기면 그때부터 드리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러나 정말 이런 마음이라면 이것은요, 내 인생을 내가 이루어갈 수 있다는 나의 착각이고 교만함입니다. 자, 맥추절을 지킨다는 것은 제가 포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겠다는 믿음의 고백이고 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첫 열매를 얻게 될 때 감사의 제사를 드리라고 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려움과 처지를 몰라서 명령하신 걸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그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야 될 것을 알면서도 우리에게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자신의 첫 열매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 신앙을 그들에게 갖기, 갖게 하게끔 위해서였습니다. 자, 맥추절을 초실절로 지키게 하신 것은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드려지는 이 맥추 감사절의 예배를 통하여 다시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감사와 또 맡길 수 있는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실제로 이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맥추절은 그냥 해도 또 안 해도 되는 절기인데 교회에서 헌금을 걷기 위한 절기여서 나는 맥추절에 안 간다. 이런 이상한 얘기를 제가 실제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코 아니에요. 맥추절을 지킬 때마다 하나님을 제일로 섬기는 자세를 되돌아보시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빛소교회는 감사절의 예물은 교회를 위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돕는 데 사용하잖아요. 우리가 평상시에는 이 구제를 잘 하지 못하지만 감사의 절기만큼은 우리가 이웃을 도움으로써 감사를 나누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감사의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맥추절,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우리의 삶을 또 맡김으로써 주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은혜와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소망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우선 중심으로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십니까? 주일의 첫날인, 일주일의 첫날인 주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냐고요. 물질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십니까? 그 모든 첫 시간, 첫 열매를 여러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진정으로 드릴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로 드림으로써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진정으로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한 발 더 나아가서 맥추절의 영적인 의미 두 번째는요, 맥추절은 오순절로서 지켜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맥추절은 성전에서 초실절을 드리고 난 뒤 사십구 일이 지난 날입니다. 자, 그러니까 총 오십 일이 되기 때문에 신약에 와서는 오순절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오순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힘있게 된 것이죠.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절은 첫 열매를 드리기도 하는 날이지만 성령을 사모하는 그러한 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지만 새 사람으로서 우리가 거듭나기 위함입니다. 자, 사실 제자들조차도 성령을 받기 전에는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지만 또 입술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실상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 도망을 갔잖아요. 그런데 이들이 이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뜨겁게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게 되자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환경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전세를 뒤바꿔버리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돼요. 판세를 뒤엎을 수 있는 사람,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은 사람만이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요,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힌 사람이 절실히 요구되는 때입니다. 정말 이 세대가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제가 이번 한 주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한 남학생이 이 여고생을 칼로 찌르고 살인하려고 했지만 여학생은 중상을 입고 남학생은 결국 아파트에 올라가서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학생밖에 안 되는 이 어린 자녀가 왜 그러한 일을 저질렀을까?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영적인 전쟁을 모르고 사단에게 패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물질의 힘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복음을 외쳐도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기보다는요, 더욱 완악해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해야죠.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야 합니다. 누가 이 일에 헌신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일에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헌신할 수 있어요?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히면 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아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은 언제나 충만해야 돼요. 한 번 성령 받았다고 늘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셔야 돼요. 요즘 안타까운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섭섭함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들으세요. 아침을 여는 묵상이 조회수가 십오 회가 안 넘을 때가 많습니다. 십오 회가 안 넘는다는 건 뭐예요? 우리 빛소교회 성도들조차도 이 아침을 여는 묵상을 안 한다는 것이죠. 제가 섭섭함을 처음 말해봅니다. <laughs> 굉장히 섭섭해요, 제가. 제가 어, 이제 성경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성경 스토리를 정말 그 본문 안에 있는 스토리를 잘 간추려서 제가 올려놓습니다. 무려 하루에 두 시간씩을 준비하면서 올려놓는데 열다섯 분이 오 분씩만 들으면 되는데 두 시간이 채 안 되잖아요. 정말 성경 오 분 만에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묵상할 수 있도록 올려주셨으니까요. 꼭 듣고 묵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래도 안 하실래요? 말씀 보셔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은요, 어쩌다 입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끊임없이 훈련하셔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임과 동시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될 날입니다. 아니, 매일매일 감사하고 매일매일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죠. 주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위하여 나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성령의 지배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감사할 때 우리는 어떤 복을 받게 되는가, 이 감사의 이유과 축복에 대해서 짧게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국의 성경 주석가인 매튜 헨리 목사님은요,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란 산수에서 더하기와 같다. 모든 것에 감사하면 하나님은 거기에 축복을 더하신다. 어떤 일이든지 어디서든지 감사하면 플러스의 축복이 주어진다. 자, 그러나 반대로 원망과 불평은 빼기와 같아서 있는 것까지 빼앗아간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축복을 불러일으키는 힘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축복은요, 물질적인 축복이기보다는 영적인 축복이지만 물질로도 물론 보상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보너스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물질적인 축복을 못 받았다고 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축복을 안 하신 건 아니에요. 영적인 축복이 우리에게 훨씬 더 좋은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시는지 잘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영적인 축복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가 감사하는 사람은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요, 영적 전쟁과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자, 여기서 이방 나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민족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 전에는요, 이미 살던 족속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뭐 아모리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등 이방 나라들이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게 된 가나안 땅은요, 임자가 없는 땅이 아니었어요. 그곳에는 먼저 거주했던 다른 족속들이 있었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보다 힘이 더 셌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이 강한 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는 첫 열매를 드리는 사람, 즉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데 승리케 하시는 복을 주신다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자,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세상을 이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뭐라고 말합니까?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자, 여러분, 하나님께 난 사람, 즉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아는, 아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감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주인공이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이 감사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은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지경을 넓혀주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앞에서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의 지경은요, 넓어지게 됩니다. 자, 이 지경의 히브리어 원래 단어는요, 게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말 그대로 땅의 경계라는 뜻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의미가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계라는 의미입니다. 자, 지경이라는 것은 물질적인 의미가 강하지만 한계는요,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의 그 단순히 땅의 경계가 넓어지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복잡하게 여러분의 한계가 더 넓어지는 게 좋으세요? 네, 눈치 있는 분들은 한계를 선택할 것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의 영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 더 큰 축복이죠. 감사는 여러분의 영적인 한계를 뛰어넘게 만듭니다. 오늘 맥추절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한계를 뛰어넘고 또 추수감사절에 또 뛰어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써 매일매일 여러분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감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은요, 감사하는 사람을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삼 대 절기 뭐라고 했죠? 유맥장이라고 했죠. 유맥장. 저마다 살고 있는 곳으로부터 이때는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자, 더욱이 남자들은요, 이 삼 대 절기가 되면 꼭 이스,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야만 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남자들이 모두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는데 그렇다면 마을은 누가 지키는가? 가족은 누가 지키는가? 적들은 이 약점을 파고들고 들어오잖아요. 자, 우리는 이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사 절 후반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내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 또는 감사의 시간을 쏟아붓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생활 가운데 쪼들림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과연 하나님께 시간을 쏟는다고 해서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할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여러분의 물질을 채워주시고 짧은 시간에도 그러한 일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을 알, 알아서 살면 다 잘 될 것 같은데 과연 그렇게 되던가요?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지 않는다면 한순간도 우리에게 편할 날은 없습니다. 자, 때문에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요, 감사함으로써 하나님의 보호심, 보호하심 아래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일들에 여러분의 마음을 마음껏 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의 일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 빈자리가 생긴다면 그 빈자리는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자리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자리를 의도적으로 비워놓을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도 이루어 가시지만 성도님들의 삶도 분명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맥추 감사절은요, 우리가 형식적으로 지켜야 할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맥추절답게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어떻게 지킬 수가 있습니까? 첫 열매를 드리는 삶의 자세를 우리가 회복하고, 첫 열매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시고 신령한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감사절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사람이 어떠한 환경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통해 우리가 승리하고, 감사를 통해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고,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세요. 감사를 통하여 맥추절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